7월 19일 월요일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오늘의 묵상하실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전 내용이 8장 7절에서 13절까지 옛 언약에 대한 새 언약의 우월성을 밝혀 보여주면서 이제 9장에서는 옛 언약에 따른 불완전한 지상 성소와 제사 예법에 대한 온전한 하늘 성소의 우월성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5절까지의 내용에서 성막의 위치와 구조를 설명하고 있고 그 안에 쓰임을 받고 있는 여러 성물들이 나열되어져 있습니다. 자, 옛 언약에 의해서 제사와 제물을 드리던 성막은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했으니까 이 성막은 땅에 있는 성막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고요. 이 성막의 구조로는 두 가지의 휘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휘장은 성막뜰에서 성소로 들어가는 자리에 드리워져 있고요. 둘째 휘장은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가는 입구에 드리워져 있습니다. 여기서 성소라고 하는 말은 한자 뜻 그대로 거룩한 곳이라는 뜻이 되어지고, 지성소라고 하는 말은 한자 뜻 그대로 지극히 거룩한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지성소는 헬라어로 봤을 때에는 성소 중에 성소라는 뜻으로 하기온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자, 1절에서 첫 언약에도 마지막에 있더라까지 있어요. 첫 언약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 이제 둘째 언약에 같은 내용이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첫 언약에 그러면 무엇이 있었는가 하면은 섬기는 예법과 성소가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 것처럼 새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장소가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고 있는데, 그러면 새 언약의 성소는 무엇이고 예법은 무엇일까? 새 언약에서의 성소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성소이시니까 이건 하늘 성소가 되어져서 이 땅에서는 어디서든지 예배 드리면 되는 거예요. 특별한 성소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남은 것은 이제 예법만 있는 거지요. 새 언약에서 중요한 것은 장소가 아니라 어떻게 예배하는가 여기에 있다는 것이지요. 그것은 요한복음 4장 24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 여기서 영은 영으로 예배할 때 영은 성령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예배하는 것이다. 그러면 과연 성령으로 예배 드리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예배하는 자들이 다른 종교에서 하는 것처럼 예배자의 무엇인가 바라는 것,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소원, 그것들을 얻고 채우기 위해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지요. 육신의 욕망을 얻기 위해서, 육신의 소원, 무엇인가 바라는 것을 채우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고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그 목적을 따라서 드리는 예배가 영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예배의 동기는 자기 희생, 섬김, 정결, 거룩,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들, 이것들이 예배의 동기가 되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성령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이런 믿음의 바탕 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 무엇인가 자신의 육신의 소욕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얻기 위해서, 뭔가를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것이 새 언약의 예법인 셈이지요. 구약 시대에 제사를 드릴 때에 이 제사 예법은 엄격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제 제물을 내놓으면은 제물을 각을 뜨고 피를 흘리고 몇 번 흔들고 또 높이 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런 그 방법들이 다 있는데, 이것들이 예법이라고 할 때에 그 예법 매우 중요한 거예요. 반드시 그 예법을 따라야 이제 그 제사가 성공적인 제사가 되어지고 죄사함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 것처럼 이제 새 언약의 예법도 신약시대의 이 예배도 그만큼 정성과 열심을 가지고 드릴 수 있는 예배가 되어져야겠는데, 그 예배가 바로 영으로 드리는 예배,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바로 원하시는 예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2절에서 5절까지의 성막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등잔대, 상, 진설병, 금향로, 언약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말씀하면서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매듭을 짓고 있어요. 자, 히브리서 기자가 성소와 지성소의 중요 기구들을 언급한 후에 이것들이 상징하는 의미에 대해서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으나 여기서는 그것을 멈추겠다는 것이지요. 더 이상 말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기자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중심은 성막 자체가 아닙니다. 성막이 예표하고 있는 새 언약의 중보자 그리스도를 잘 나타내 보이는 데에 목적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막이나 또 지성소나 성소 안에 있는 여러 제사 기구들에 대해서 따로 일일이 그것을 말할 필요를 느끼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자, 핵심을 벗어난 부분에 대해서 지나치게 언급을 하는 것은 성경 진리를 잘 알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진리를 흐리게 만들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우리 성도들이 좀 깊이 알아야 될 내용이 있어서 조금 더 한 걸음 나아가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성경을 읽고 해석을 할 때에 정통적인 해석법이 있어요. 이 정통적인 해석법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은 성경은 성경으로 푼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이해가 안 되면 그 앞에 부분이나 그 다음의 내용을 열심히 살펴볼 일이고, 또 같은 말씀을 나타내는 부분을 신약에서는 구약을 찾아볼 수 있고 구약에서는 신약을 또 찾아서 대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성경 전체적인 내용 가운데에서 해석을 하는 것이 가장 옳은 방법이지요. 또 정통 해석법 가운데는 문법적 해석이 있습니다. 히브리어나 헬라어는 우리나라 문법과는 좀 다른 그런 표현들이 있어요. 그런 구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문법에는 나타나지 아니하는 그런 문법 구조들도 있어요. 참 상세해요. 문자 수는 많지 않은데 이 문법 구조로 그 내용을 말해주는 것은 참 심오하기까지 할 만큼 깊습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해석을 한다거나 혹시는 역사적인 해석, 당시의 상황을 살피고 해서 역사적으로 해석을 한다거나 혹시는 구속사적 해석 같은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것에 대해서 예언을 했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일로 인하여서 약속이 성취되어졌고 그리고 장차 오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일관되어진 이런 성경의 흐름이 있어요. 이 구속사적 해석 같은 이런 정통적인 해석법을 따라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도전하고 있는 잘못된 해석법들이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는 경우가 있지요. 예, 성경을 연구한다거나 또 읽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기만의 상상의 날개를 달고서 성경을 해석을 해요. 그리고 성경을 이리 쪼개고 저리 쪼개고 성경의 비유를 이렇게 붙여보고 저렇게 붙여봐서 소위 영해, 영적으로 해석한다고 하는 자기 마음, 자기에게만 있는 이런 해석을 가지고서, 이건 해석이 아니고 자기 생각이지요. 또 혹시는 풍유적으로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성경을 왜곡시키기도 하는 것을 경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많은 이단들이 이처럼 성경을 비유, 풍유, 그리고 영해 이런 것들을 즐겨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의 교리를 따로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지요. 그 사람들이 다른 곳에서 그들의 교리를 가져온 게 아니에요. 그들은 성경에서 말하지 않고 있는 것을 상상을 동원해 가지고 만들어내고 성경 여기저기서 그것을 증명한다고 증거한다고 갖다 대 놓아서 어리석은 성도들을 현혹시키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단들이 자주로 사용하는 것이 구약의 다니엘서랄지 신약성경의 계시록이랄지 이렇게 비유나 풍유로 쓰여져 있는 것 그들을 사용하고, 또 신구약 성경 가운데에서 그렇게 비유로 들고 있는 이야기들, 이것들을 교묘하게 짜 맞추어서 자기들 편리한 대로 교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 이런 쪽으로만 흘러나아가고 있고 그것을 자꾸 제시하고 있는 이런 집단이나 사람들이 있다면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학생 때에 어느 부흥회 때 갔다가 정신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부흥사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이제 벧세메스로 향하는 두 암소가 수레를 끌고 가지요. 그 수레 위에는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진영으로 똑바로 벧세메스까지 똑바로 가는가, 이것이 그들이 바라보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에 이 언약궤를 실은 마차의 두 바퀴를 신약과 구약이라고 해석을 하면서 이 두 바퀴가 똑같아야, 크기가 똑같아야, 그래야 앞으로 똑바로 가지, 하나가 크고 하나가 작으면은 이건 똑바로 앞으로 못 가고 만다는 것이지요. 아니, 당시에 신약이 어디 있었습니까? 당시 신약이라고 하는 것은 생겨나지도 않는 시대 아니에요. 근데 바퀴 하나는 신약이고 바퀴 하나는 구약인데 신구약이 치우치지 아니하고 적절히 잘 그렇게, 예?
가야 언약궤가 똑바로 간다. 이것은 순 억지 말이지요. 그래서 더 이상 부흥회를 가지 않았습니다. 또 아모스에게 이스라엘의 심판을 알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이때 여름 실과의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이것을 두고 여름 실과는 떫다 그리고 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도 떫고 신 것을 상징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이것은 순억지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자주 등장하고 있는 언어 유희법에 불과해요. 회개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하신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여름 실과라고 하는 단어를 제시했는데 그 단어들이 이제 그 발음법들이 거의 비슷해서 그렇게 들려나도록 한 것에 불과하는 것이지요. 또 신약 성경 가운데에 또 이 비유들 예수님이 많이 비유를 드셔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 가운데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이 소금이니 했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이 소금이 되라고 말합니다. 아, 맞습니다. 거기까지는. 그런데 소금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소금은 힙니다. 소금은 단단합니다. 소금은 모양이 반듯합니다. 그러므로 당신들도 성도들도 소금이 흰 것처럼 순결해야 되고 소금이 단단한 것처럼 굳은 믿음이 있어야 되고 소금의 모양이 반듯한 것처럼 반듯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석해 버리고 말아요. 이건 잘못된 겁니다. 여기서 말씀의 핵심은 소금에 있어서 짠맛을 잃으면은 어디다 쓰느냐. 짠맛을 상실한 소금의 핵심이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소금을 그런 모양으로 갖다가 해석을 해서 성도들에게 이것을 말해 준다고 한다면 이것은 분명히 잘못된 해석이죠. 이런 자리에는 이런 설교는 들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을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고 성경 진리를 왜곡시키기 딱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가능한 대로는 이런 비유로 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것을 들고 설교하는 것은 조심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조심해서 들어야 됩니다. 잘못된 해석으로 성도들을 속이는 곳에 현혹되어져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잘 깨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말씀을 살피고 앞과 뒤를 대조해 보고 그리고 성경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살펴봄으로 성경을 바로 이해할 수 하도록 하는 것이 소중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 시대처럼 혼란스러운 시대에는 그렇습니다. 말씀은 얼마나 무성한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얼마나 쓸만한 말씀들이 많이 있는지, 그 중에는 또 독초 같은 잘못된 성경 해석의 말씀들이 더러 있으니 우리가 독초를 먹지 아니하도록 조심해야겠다는 말씀을 여기서 드리고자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이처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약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또 제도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일에 불과하고 진짜 영원토록 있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이 알아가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음의 내용을 더 잘 살펴 알게 되어지길 원합니다. 성령님, 말씀을 읽을 때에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그리고 깨닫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을 잘 파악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든든한 이런 반석 같은 믿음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사는 하루가 되어지고 더 깊이, 더 깊숙이 말씀과 기도 드리는 하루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